도착했습니다. 딥스테이션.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드디어 용인에 있는 딥스테이션으로 왔는데요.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핀이랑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요. 그거 한번 착용하고서는 한번 다이빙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디든 갈 수 있어 새로운 세상 Kim'sLand 함께 떠나요. 산과 바다 도시와 마을 모험이 가득한 이 길을 따라 Kim'sLand 여행의 시작 설레는 마음 함께해요. Kim'sLand 꿈을 찾아서 모두가 웃는 그날까지 햇살 아래 걷는 이 길 위에 마주하는 모든 풍경 속에 우린 함께 끝없는 이야기 Kim'sLand와 만들어가요. Kim'sLand 여행의 시작 설레는 마음 함께해요. Kim'sLand 꿈을 찾아서 모두가 웃는 그날까지 햇살 끝까지 함께라면 어떤 길도 두렵지 않아. Kim'sLand 우리의 여행 지금 시작해요. Kim'sLand 여행의 시작 설레는 마음 함께해요. Kim'sLand 꿈을 찾아서 모두가 웃는 그날까지 햇살 아래 걷는 이 길 위에 마주하는 모든 풍경 속에 우린 함께 끝없는 이야기 Kim'sLand와 만들어가요. 우리의 이야기 마요 끝없이 이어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우리 항상 함께해요.
아, 끝났다. 아, 끝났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이게 체력 소모가 장난이 아니네요. 와. 어, 이렇게 끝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딥스테이션 처음 가봤는데 생각보다는 저는 <laughs> 별로였던 것 같아요. 예. 아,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이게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다는 곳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대전에 있는 알프스랑 용인의 딥스테이션 이렇게 두 개밖에 못 가봤잖아요. 이게 크기는 확실히 용인 딥스테이션이 훨씬 크고 더 좋은 것 같은데, 아, 모르겠습니다. 저는 알프스가 계속 생각났어요. 알프스는 상대적으로 사람이 많이 없거든요. 많지 않을 때 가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용인 딥스테이션 너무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부위가 이렇게 한 열두 개? 이렇게 있어요. 십 미터권 할 수 있는 곳에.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계속 부딪히고 부딪히고, 와, 이게 뭐 덕다이빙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괜히 잘못하다가 다른 사람 맞을 수도 있고, 덕다이빙 하려고 딱 앞으로 나갔는데 부딪힐 수도 있고, 너무 많았어요, 사람이. 영상도 많이 못 찍었어요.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떻게 뭐 찍고 들어갈 수가 없고, 아, 오늘 하는데 굉장히 너무 힘들었습니다. 뭔지 모르게, 아, 왜 이렇게 힘들더라고요. 지치고 막.
핀 있잖아요. 구매한 핀이 두 사이즈로 up했는데 살짝 안에서 놀아요. 이게 원래 이게 꽉 잡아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꽉 잡아주질 못하니까 한 사이즈만 up해도 좋았을 거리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수모, 머리에 쓰는 수모도 제가 써봤는데 일단은 일, 제가 끼던 수모보다는 훨씬 더 좋아요. 찍찍이도 있어서 딱 고정이 되는데 너무 더워요. 이 밀리미터짜리거든요. 너무 덥더라고요. 그리고 마스크, 제가 집에서 작업을 다 해갖고 왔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김이 서리더라고요. 얼마나 해줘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계속 김이 서려가지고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천연 재료인 침으로다가 바르고 했었는데, 그리고 스노클은 괜찮았어요. 뭐 스노클도 나쁘지 않았고, 어 맞다, 딥탱크도 제가 한번 들어가 봤어요. 제가 알기로는 자기 레벨에 맞게끔 밖에 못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강사님이 옆에 있으면은 같이 들어갈 수 있답니다. 근데 딥탱크 들어가서 한 오 미터 밑에까지만 딱 들어갈 수 있어요. 거기에 보니까 그 노란 색깔, 그 뭐랄죠? 마스크가 김이 서리다 보니까는 앞이 안 보인 상태에서 그냥 들어갔어요. 처음으로 이 lanyard, lanyard도 한번 껴봤거든요. 왼손에 lanyard를 끼고 오른손으로 equalizing 하면서 들어갔는데, 오, 생각보다 금방, 처음에는 금방 갔어요. 두 번째에서는 아, 좀 힘들다, 더 이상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끝까지 가긴 했는데 그래도 힘들었습니다. 많이 힘들었고, 그리고 마-, 나오기 전에 일부러 한번 나무, 그 바오밥 나무 있잖아요. 거기 한번 만져보고 왔어요. 어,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바오밥 나무가. 오늘의 프리다이빙은 뭔가 힘들고 지치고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오늘은.
약 일 킬로미터 앞.
아무튼 오늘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Kim'sLand.